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뭘 기다려? 표결하는데 빨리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많이 놀라셨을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저의 임기를 포함하여 앞으로의 정국 안정 방안은 우리 당에 일임하겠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가는 것은 국회를 무시하는 것이고 국민을 무시하는 겁니다.
저는 무능하고 무책임한 지휘관입니다. 707 부대원들은 모두 피해자입니다.
대통령께서 비화폰으로 제게 직접 전화를 하셨습니다. 빨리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끄집어내라.
탄핵 표결에 적극 찬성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고자 합니다.
찬성표를 던지려고 합니다.
일어나세요. 자, 국무위원 모두 다 국민 앞에 100배 사죄드린다고 지금 다시 크게 인사하십시오.
계엄령을 발동하되 그 목적은 국민들에게 거대 야당의 반국가적 패악을 알려 이를 멈추도록 경고하는 것이었습니다. 병력이 투입된 시간은 한두 시간 정도에 불과합니다. 도대체 2시간짜리 내란이라는 것이 있습니까? 그 길밖에 없다고 판단해서 내린 대통령의 헌법적 결단이자 통치 행위가 어떻게 내란이 될 수 있습니까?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사실상 내란을 자백하는 취지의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당론으로서
의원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탄핵을 찬성하자는 제안을 드립니다.